짠! 오즈모 포켓3를 구매를 했는데 이게 지금 한 3일 정도 걸려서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랑 이제 푸켓에 여행 갈 거라 가지고 요거는 방수 하우징 패키지 요거 같이 구매했어요. 요거는 쿠팡에서 샀고, 요거를 먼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둔. 제가 구매한 건 오즈모 포켓3 크리에이터 콤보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포장이 돼서 왔어요. 짠! 오즈모 포켓3 크리에이터 콤보입니다. 드디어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 요걸로 구매를 했는데 과연 짠! 짜잔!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기 나와 있는 게 오즈모 포켓3 크리에이터 콤보에 들어있는 구성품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되게 엄청 작다. 이렇게 설명서랑 스티커가 있어. 그럼 어디다 붙이는 거지? 아무튼. 짠! 가방이 너무 귀엽다. 이렇게. 아니, 가방이 너무 귀여워. 약간 되게 내가 좋아하는 재질의 파우치네요. 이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열면 구성품들이 들어있어. 완전 착착착착 들어있네. 예. 한 채가 있고 나머지 사용하는 것들 이렇게 들어있어. 하나씩 꺼내볼게요. 일단 카메라 본품 이렇게 생겨있고, 이렇게 quick start guide가 있어서 되게 잘 나와 있어. 짠! 사용하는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어. 짠! 떼고 시작을 하려면 짜잔! 요거는 오즈모 포켓 방수 케이스를 사왔는데 이 케이스에 손잡이를 달아서 쓸 수 있는 제품이 있거든요. 이게 이렇게 같이 세트였어요. 그래서 요거를 구매해봤는데 오늘 요걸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거가 이렇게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카메라를 집어넣는 거예요. 짠! 이렇게 손잡이처럼 생겨있고 요 안에다가 카메라를 넣고 요 밑에다가 저 손잡이를 달아서 사용하면 된대요. 케이스에 넣으면 이런 형태고요. 이렇게 누르면 켜지고 이렇게 누르면 다시 촬영이 되고 그리고 이렇게 스틱도 이건 잘 안 되는 것 같아. 이거는 잘 안 되는 걸로. 짠! 이렇게 floating 그립까지 연결을 했는데요. 이게 이제 물속에서 촬영하다 바다에 이렇게 떨어지면 이 그립 때문에 바다 위로 이렇게 떠오르거든요. 그래서 이게 물속에 한번 들어갔다 왔는데 습기가 이렇게 차버렸어요. 이거를 물속에서 과연 사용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드디어 팟타이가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어제 식당을 예약해둬가지고 밥을. 아, 저 손에 뭐가 있네. 아!
근데 저렇게 주면 안 되지.
귀여워. 그러니까. 이거는 영양제거든요? 이거는 영양제거든요? 아!